네, 평론가 조우석입니다. 현재 반 이재명 전선의 국민 후보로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것도 유력합니다. 새로운 흐름이 만들어진 것입니다. 요즘 얘기되는 게 반 이재명 빅텐트인데 그가 됐건 뭐가 됐건 지금 한덕수 바람은 이재명과 붙었을 때 대선 경쟁력 측면에서 보면 국힘당 내 어떤 경선 후보에 못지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현재 국힘당 의원 중 무려 50명 이상이 한덕수의 대선 출마를 촉구하는 성명서에 이름을 올린 것도 바로 그런 배경입니다. 50명이면 대단한 규모입니다. 현재 국힘당 대선 주자 중 의미 있는 수의 당내 의원들을 확보한 사람은 거의 없기 때문에 더욱 이게 눈에 확 도드라집니다. 일테면 한동훈의 친한계는 윤석열 대통령과 갈라서면서 이미 오래전부터 당내 소수파로 전락했습니다. 그런 한덕수의 태풍에 오세훈과 유승민이 지레 겁을 먹고 날아간 것도 바로 그런 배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덕수는 경력이 화려합니다. 괜찮습니다. 하버드대 경제학 박사 아닙니까? 주미대사도 지냈습니다. 무역협회 회장, 국무총리 등을 두루 지냈습니다. 경력으로만 본다면 이만한 대통령감이 없다는 얘기가 나올 만도 합니다. 다만 여러 가지 변수가 있습니다. 그 한덕수의 대통령 출마 결심이 굳어야 되는데 정말 가능할까? 본인이 오케이 할까? 하는 그 의지의 문제에서는 찜찜합니다. 과연 그럴까? 이 문턱을 넘을까? 하는 그런 측면입니다. 무엇보다도 한덕수에 관해서 우리가 물어야 될 결정적인 질문들이 몇 개 있습니다. 한덕수의 개인적인 한계랑 관련된 것입니다. 오늘 그것을 세 가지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의구심이 하나 있습니다. 오세훈, 유승민처럼 애매한 그런 중도 확장형 후보의 문제가 아닙니다. 자유우파의 유일한 희망인 김문수의 직접적인 타격을 줄 수 있다는 점입니다. 한덕수, 김문수, 보통 지금 쌍수라고 얘기를 합니다. 쌍수 후보가 시너지 효과를 낸다면 좋겠지만 서로를 갉아먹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게 두렵습니다. 한덕수 얘기가 나왔을 때 찜찜한 대목 첫 번째가 그겁니다. 반복하자면 윤 대통령 탄핵 정국을 통해서 탄핵 반대를 외치면서 각종 시위와 헌재 앞 농성에 참여했던 국힘당 내 80여 명의 의원들이 현재 국힘당 내 주류 세력으로 부각을 했습니다. 이 사람들을 업어야 당내 경선에서 결정적으로 유리할 텐데 그게 이번 경선의 포인트라고 저는 전부터 봤습니다. 그런 80여 명과 김문수와 세력을 형성할 수 있다면 당내 경선은 절반은 먹고 들어가는데 지금 50명이 이 안에서 겹치는 수가 있지만 한덕수 지지파가 갈라선다는 건 김문수를 볼 땐 결정적인 타격입니다.
이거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만세를 부르기가 어렵습니다. 자, 한덕수에 관한 정말 찜찜한 게 또 있습니다. 그런 한덕수가 정말 완주를 할 것이냐가 문제입니다. 한덕수가 일단 결심하는 게 남아있고, 그렇다면 과거에 고건, 총리를 지냈던 고건, 그 다음에 유엔 사무총장을 지냈던 반기문처럼 중도 포기할 수도 있습니다. 한덕수는 그런 사람이 아니다라고 박박 우기는 목소리도 있습니다. 틀린 얘기가 아닐 겁니다. 하지만 평생을 임명직으로 살아온 관료 출신의 한계가 어디 가겠느냐. 한덕수는 한덕수일 뿐이다. 고건 반기문처럼 간만보다 떠날 가능성이 있다고 하는 분석이 벌써부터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한덕수의 성격이 만만치 않다, 진중하면서도 한번 하면 한다고 하는 긍정적인 관측이 있지만 그건 관측의 일부일 뿐입니다. 조금 더 기다려 보아야겠지만 한덕수가 평생 살아왔던 임명직의 한계를 정말 돌파할 거냐 아닐 거냐 하는 대목에 대해서는 고개가 거듭 갸우뚱거려집니다. 결정적으로 한덕수와 관련해서 찜찜한 구석은 이게 결정적입니다. 그게 뭐냐? 한덕수가 정말 자유파에 어울리는 인물인가 아닌가? 저는 이게 지금도 답이 안 구해집니다. 쉽게 말씀드릴까요? 지난번 대선 때 자유파 우리 편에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꾸어온 사람이 윤석열이었습니다. 그 결과가 반드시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사람마다 의견이 엇갈리겠지만 윤석열이 우리가 기른 사람이 아니고 빌려온 사람이었고, 그런 한계를 집권 3년 내내 보였고 12.3 계엄령도 바로 그런 파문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한덕수가 제2의 꾸어온 사람으로 또 빌려와야 되느냐, 자유파에 그렇게 사람을 키울 능력이 없느냐 라는 질문에 우리는 지금 답을 못 구하고 있습니다. 사실 한덕수는 여러 가지로 좀 애매한 사람입니다. 그 모습을 우리는 본 바 있습니다. 탄핵소추 직후, 그러니까 1월 13일 날 국회 내란 국정조사위원회 특위원회에서 한덕수가 했던 황당한 발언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12.3 비상계엄은 절차상 흠결이 있고 동시에 실체적인 흠결도 있다. 그래서 정상은 아니었다라고 하는 소견을 내놓았습니다. 말이 어렵습니까? 쉽습니다. 계엄은 잘못됐다는 얘기입니다. 눈을 씻고 다시 봤습니다. 이게 뭐냐? 사기 탄핵의 주범인 민주당에 대해서 대놓고 아부를 한 거냐 뭐냐 하고 저 같은 사람은 핏대를 내게 딱 좋았습니다. 어쨌거나 한덕수는 그런 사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더 냉정하게 얘기하면 윤석열 행정부의 제1인자, 2인자인데 그런 한덕수가 가룟 유다 같은 배신자 역할에 몰두했다는 건 우리를 놀라게 합니다. 국가수반 대행을 했던 사람이 저거밖에 안 되냐. 그리고 윤석열 정부의 국정철학을 눈곱만치도 공유하지 못하는 게 한덕수의 실체였구나 하는 생각을 하면 우리는 경악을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특히 한덕수가 누굽니까? 명색이 윤석열 정부의 초대 총리입니다. 유일한 총리입니다. 그렇게 상징성이 있는 그가 어떻게 한반도를 둘러싼 현실 인식이 그렇게 부족한지 우리는 눈을 다시 씻고 한덕수의 얼굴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한덕수 실망입니다. 우리는 이미 실망을 했습니다. 사람이 없다고 마구잡이로 꼬은 결과 우리는 두렵습니다. 그리고 세상이 알듯이 그 한덕수는 김영삼, 김대중, 노무현 이후 이명박, 윤석열 시대까지를 좌우를 가리지 않고 차관급 이상의 고위직에 역임했던 거의 흔치 않은 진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능력이라고요? 그렇게 얘기하면 할 말 없습니다. 저는 출세지향형 인물의 노련한 처세술이 이걸 가능하게 한 거 아니냐 라고 하는 의구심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더구나 한덕수는 찜찜한 게 또 있습니다. 고향을 세탁했다고 하는 혐의도 있습니다. 그거 캥깁니다. 젊을 때는 서울 출신으로 행세를 하고 출세를 했습니다. 그러나 김대중이 등장한 이후 어느부터인가는 나는 전라도입니다 라며 자기 이익을 챙겼다는 게 고향 세탁 논란의 본질입니다. 한덕수는 두 얼굴을 가지고 있다. 우리를 실망시킨다는 점을 우리는 지적을 하겠습니다. 그런 한덕수를 가지고 정말 대선이라고 하는 격랑을 성공적으로 이겨낼 수 있을까? 건널 수 있을까? 최종적 승리를 한덕수와 함께 이룰 수가 있을까? 저는 아직 답을 못 내렸습니다. 여러분의 궁금증을 댓글로 확인하고 싶습니다. 오늘 준비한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한덕수에 관한 진솔한 얘기 지금 털어놓자, 지금 아니면 언제 하겠느냐, 이런 심정입니다. 여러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